지난 1일 대구 수성구의회가 공동주택 경비원 인권 증진에 관한 조례안을 본회의에서 의결했습니다. 전국에선 19곳이 관련 조례를 제정했고 그중 수성구의회는 대구 경북 최초인데요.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김두현 의원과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공동주택 경비원 인권 증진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는데요. 아무래도 의회 내부에서도 공감대 형성이 컸기 때문에 빠른 제정이 가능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여기 이제 도시보건위원회에서 심의됐는데, 예, 도시보건위 위원님들이 그 특별한 의견 없이 다 동의해 주셨고요. 예, 저희 정식 명칭은 이제 대구광역시 수성구 공동주택 경비노동자 인권보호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이라는 제목의 조례입니다. 사전에 제가 이제 의원님들한테 공감을 얻기 위한 사전 설명들을 다 드렸고, 또 경비노동자 인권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지역의 관계자분들의 또 여러 가지 의견도 수렴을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예.
네, 직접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을 때는 계기가 있었을 텐데요. 어떤 이유에서 경비원 인권 조례안을 만들게 된 건가요?
예, 이 언론에 이제 경비노동자 관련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갑질을 당하신 그런 억울한 사연들이 많이 소개가 되었고, 얼마 전 이제 수성구에서도 이제 그 아파트 경비원을 흉기로 위협하는 사건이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그 언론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와 함께 경비 노동자로 직접 일한 분이 쓰신 이래 그 현장 수기가 있습니다. 현장 르포 형태 수기라고 인계장 이야기라고, 이게 인계장이 이제 임시 이 계약직 노동 노익장을 뜻하는 용어인데, 이 은퇴하신 분들, 또 노년의 분들이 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일자리 중에 하나가 이제 대표적으로 경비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그 현실에서 경비원을 하면서 느낀 여러 가지 그 사실들과 애환을 적은 인계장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 이분들을 위해서 뭔가 이런 작은 힘이라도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이래 전국적으로 관련 조례들이 이제 제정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조례를 만들겠다고 이제 시작했을 때는 한 대여섯 군데였는데 지금 한 18군데 정도 조례가 만들어지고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이 조례 제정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예.
네, 그랬군요. 이 전국적으로 관련 조례안 제정 움직임이 있습니다만 우리 지역에서는 수성구가 최초인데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저희가 이제 대구 경북에서 이제 최초입니다. 최초고 이제 대구시 시도 의과직 8개 구군도 없는데, 수성구 같은 경우에 약 70% 가까운 주거 형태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주민들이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 내에서 이제 일하고 계신 분들이 입주자분들과의 불필요한 갈등을 해소하고 또 그분들의 최소한의 근로 환경을 보장해주고 또 그분들의 인권과 존중을 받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조례로 인권이 더욱 존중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조례안을 보면 처우 개선이 주된 내용인데요. 구체적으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이제 조례안에 보면은 구청장, 수성구청장이 경비노동자의 인권보호 및 증진과 관련한 여러 가지 정책 발굴과 추진을 하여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청장이 직접 이래 행정지도를 통해서 입주자 대표회의 및 주택건설 사업자가 경비노동자에게 기본 시설을 제공할 수 있도록 공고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휴게실이라든지 샤워실, 그리고 화장실, 냉방시설 이런 것들을 경비노동자들이 제공받을 수 있도록 공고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청장이 직접 관내에 있는 아파트들의 이런 환경에 대한 실태조사를 통해서 개선 공고를 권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입주자 대표자 회의에서 경비노동자들의 인권보호와 증진을 위한 여러 가지의 예산들을 요구할 경우에 구청장이 그 예산의 범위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고, 또 교육 또한 연 1회 이상 경비노동자들의 차별 금지 그리고 기본시설의 설치용 및 인권 보장을 위해서 교육과 홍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조례가 제정됐지만 실제로 얼마나 개선이 될 것인지 관심이 높습니다. 일부에서는 경비원에게 업무를 추가적으로 지시하는 사례도 있어서 이 행정적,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요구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는 이 경비노동자들의 어떤 근무 환경에서 처해 있는지 실태조사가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그 교육 프로그램과 콘텐츠를 개발해서 입주자 대표자들과 주민들, 아파트의 주민들이 경비 노동자들을 존중하는 것이 아주 당연한 그러한 분위기와 여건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조례를 만들었다고 해서 그냥 이 조례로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경비 노동자들의 최소한의 이제 근로환경과 인권이 보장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수성구가 직접 나서서 예산도 만들고 사업도 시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추후 협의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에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덧붙여 주시죠.
예, 아시다시피 이제 고령사회고, 60세, 65세 이렇게 일반적으로 직장에서 은퇴하고 난 다음에도 또 많은 일에 삶을 살아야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경비 노동자가 남이 아니라 남의 일이 아니라 자신의 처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경비 노동자를 단순히 우리 아파트에서 일하시는 허드렛 일하는 그런 경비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버지 또는 본인의 미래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이분들의 근로환경 개선에 함께 노력하는 것이 우리 지역사회를 보다 더 인간다운 사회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서도 함께 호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협의해 나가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공동주택 경비원 인권 증진에 관한 조례의 의미와 주요 내용, 김두현 수성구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